할렐루야, 말씀만이 소망이요 기도만이 살길입니다. 최재홍 목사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사드리면서 새벽 묵상, 오늘은 민수기 칠 장 시작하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드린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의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곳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갓자손의 지휘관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드오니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휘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삿대의 아들 엘 아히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 날에는 아셀 자손의 지휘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의 무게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 세겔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백삼십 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칠십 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이천사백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열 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백이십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숫양이 열두 마리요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열두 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숫소가 스물네 마리요 숫양이 육십 마리요 숫염소가 육십 마리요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육십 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민수기 칠 장 일 절에서 팔십구 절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제단의 봉헌을 드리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살펴보았습니다. 회막에 세워지고 이제 모세는 제단과 그 부속물들의 기름을 바르고 거룩하게 구별을 했습니다. 이 예식을 기념하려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가문의 지도자들이 헌물을 가져왔습니다. 이 절에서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각각 소 한 마리, 두 지파의 지도자들이 수레 하나씩을 가져왔다는 것을 읽어드렸죠. 그래서 모든 헌물은 회막에서 모세에게 직접 드려졌다는 거. 헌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고 모세에게 그 헌물들을 회막의 사역을 위해서 사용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헌물들을 레위인에게 주게 하셔서 사역에 필요한 대로 사용하게 하셨습니다. 에, <clears throat> 모세가 레위인들에게 헌물을 분배했죠. 각 자손들에게 분배된 헌물의 양은 서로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왜 헌물하는 그 분배가 달랐냐면 회막에서 행하는 일의 종류가 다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게 구 절에 나오죠. 고핫 자손은 아무런 헌물도 받지 못했다. 왜 그랬습니까? 그 이유는 고핫 자손은 성물을 어깨에 메고 직접 운반하는 일을 맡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서 서로 다른 책무를 지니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책무, 직분, 사명의 종류에 따라서 또 필요한 것을 나누어 주시죠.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민수기 칠 장은 팔십구 절까지 있잖아요. 팔십팔 절까지 희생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봉헌하는 예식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봉헌이 십이 일간 진행이 됩니다. 상당히 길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은 자기에게 배당된 날 책임져서 이 봉헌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죠. 그리고 자기에게 배당된 날, 그 정해진 날에 봉헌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리게 되죠. 그래서 지휘관이 열둘, 유다 지파의 나손, 잇사갈 지파의 느다넬, 스불론 지파의 엘리압, 르우벤 지파의 엘리술, 시므온 지파의 슬루미엘, 갓 지파의 엘리아삽, 에브라임 지파의 엘리사마, 므낫세 지파의 가말리엘, 베냐민 지파의 아비단, 단 지파의 아히에셀, 아셀 지파의 바기엘, 납달리 지파의 아히라, 이렇게 지휘관을 통해서 예, 봉헌물을 다르게 드리게 됐죠. 예, 십이 일 동안 지내게 됐으니까 지파가 하루씩 맡아서 그렇게 드렸고, 지파의 대표로 불렸던 이 사람들이 봉헌물을 회막으로 가지고 왔고, 예, 예, 열두 지파의 그 드린 회막 제단에는 십이 일 동안에 이백오십이 마리의 가축이 희생물로 드려졌다는 거죠. 이 제물들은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려졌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경배의 표시로 드려지는 예물들이었습니다. 오늘 민수기 칠 장을 읽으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구약시대의 이 백성들의 삶에서 제단이 얼마나 중요했나, 컸는가 하는 비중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좀 사실 놀랬거든요. 십이 일 동안에 봉헌을 했고 상당한 양의 봉헌물을 준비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이 제단은 백성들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곳이구나. 그래서 더 중요하게 다루어졌고 하나님은 그런 성전을, 예, 회막을 거룩한 장소가 되도록 구별해 나아가셨다는 것. 제사장들에게로 그 마음, 그 중심을 잃지 않도록 했어야만 하셨구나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제단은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의 온전한 희생양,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더 이상 속죄적인 희생제사, 예물도 필요 없도록 단번에 영원한 제물이 돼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보면 팔십구 절에 제단의 봉헌 예식이 마무리되는 걸 기록하고 있죠. 회막에 들어가서 증거궤 위 속죄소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가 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회막에 임재해서 내주하고 계셨던 거죠. 회막을 그렇게 특별하게 만든 것은 제단의 봉헌 예식이나 예물이 아닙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속죄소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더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었죠. 우리는 사역에서 자칫하면 양적인 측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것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표명을 하죠. 칠 장의 많은 부분이 하나님께 드려진 가축의 수나 금과 은의 무게들을 기록했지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마음을 쏟아야 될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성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 우리의 사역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살라는 거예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전을 소중히 여기고 가장 귀한 것들을 먼저 하나님 앞에 들고 나오는 지도자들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의 우선순위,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신앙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바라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부름받아서 아버지께서 사역자로 쓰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고 오늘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더 드리고 드리고 싶은 마음, 올리고 바치고 싶은 마음, 서원하고 또 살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불처럼 일어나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역에 임하여서 사람의 숫자, 물질의 숫자에 집중했다면 회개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하나됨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한 몸 되는 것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으로 충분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샬롬.